안녕하세요. KT토커 영댕입니다. 지난 팔월 구일 삼성전자에서는 더욱 강력해진 S펜을 탑재한 갤럭시 노트 나인을 공개했는데요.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 이번 영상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노트 나인에는 육 점 사 인치 인피니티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는데요. 이전 세대 제품보다 영 점 일 인치 커졌고 압도적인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뒷면에는 천이백만 화소의 듀얼 카메라가 배치되었고 지문인식 센서는 보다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위치가 변경되었습니다. 색상은 미드나잇 블랙과 오션 블루, 그리고 라벤더 퍼플과 metallic copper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오션 블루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에서만 제공됩니다. 갤럭시 노트 나인의 S펜에는 블루투스 기능이 탑재되었는데요. 무선으로 간편하게 다양한 앱들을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우선 간편하게 무선으로 사진을 촬영하거나 음악을 제어할 수 있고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행지에서 타이머 없이 사진을 촬영할 수 있다는 점이 유용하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갤럭시 노트 나인에는 전통적인 S펜의 기능들이 그대로 탑재되었는데요. 필기를 하거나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모르는 단어의 뜻과 발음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Corporation.
갤럭시 노트 나인에는 듀얼 조리개가 적용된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었는데요. 인텔리전트 기능으로 카메라에 대한 지식이 적은 분들도 멋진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슈퍼 슬로우 모션 기능을 이용하면 평소와는 전혀 다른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갤럭시 노트 나인에는 더욱 개선된 빅스비 이 점 영이 탑재되었습니다. 음성으로 간편하게 호텔이나 항공편을 예약하거나 결제까지 할 수 있습니다. 빅스비, 오 분 후에 라면 먹어야 된다고 이야기해줘. 그리고 reminder는 타이밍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갤럭시 노트 나인은 최고 수준의 스마트폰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각종 게임을 무리 없이 플레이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를 가진 갤럭시 노트 나인의 경우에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마이크로 에스디를 추가해서 최대 일 테라바이트 용량으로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사천 밀리암페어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해서 더욱 오랫동안 음악이나 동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케이티에서는 갤럭시 노트 나인 이용 고객을 대상으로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 우선 피파 온라인 포엠이나 검은사막 모바일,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이나 오버히트와 같은 게임에서 데이터 무료 혜택과 아이템이 제공됩니다. 케이티에서는 카드 더블 할인 플랜이나 체인지업과 같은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데이터 온 프리미엄 요금제는 멤버십 브이아이피나 단말보험, 그리고 미디어팩 등 정말 엄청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배터리 절감 기술이 적용되어서 보다 오랫동안 갤럭시 노트 나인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노트 나인은 혁신적이라고 이야기하긴 어렵겠지만 가장 완성도 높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입니다. 특히 개선된 S펜이 탑재되었기 때문에 필기를 하거나 그림을 그려야 하는 크리에이터들에게 적합한 제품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럼 리뷰 끝!